안녕하세요. 부자의 상징 만수루 인사드립니다. 이번 영상 이놈의 셀트리온, 아 징글징글. 자, 여러분들 기다림과 오늘도 삼 퍼센트의 하락이 있었는데 다른 바이오들 쭉쭉 가는데, 자, 못 가서 슬프신 분들 속이 다 터집니다. 하지만 이젠 저 만수가 계속 말씀드릴 겁니다. 이제 셀트리온의 시간이 다가오고 있다고. 이제 첫 파동이 올라와 있고, 자, 다음 파동은 더 강력한 상승을 보여줄 수 있는 거. 자, 여러분들에겐 시간은 곧 돈이라는 거. 내려올 때마다 쓸어 담아라. 자, 이렇게 강력하게 말씀드릴 수 있는 내용들 오늘 가지고 왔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사랑, 자, 댓글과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오늘도 한번 시원하게 셀트리온의 폭등이 있는 날까지 만수랑 한번 끝까지 가보겠습니다. 자, 우선적으로 차트만 확인하시더라도 저점이 계속 잡혔다는 점, 자, 그리고 저점이 올라가고 있는 점, 자, 이게 최근 보여준, 자, 셀트리온의 바닥을 확인해주는 근거들이 될 수 있죠. 자, 그리고 최상단부터 떨어지는 완벽한 추세 저항 라인들이 돌파가 된 시점이다. 자, 그래서 그 이후에 또 한 번의 인고의 세월이 흘렀죠. 자, 그리고 가장 중요한 부분이 외국인 보유 수량의 의도적인 급격한 상승. 자, 이게 어디겠습니까? 자, 완벽한 첫 번째 큰 상승을 보여줬던 자리죠. 자, 그 이후에 의도적으로 가격을 다운시켰지만 크게 기술적으로 수량이 빠지지 않은 모습을 확인해 보셔야 돼. 자, 외국인들이 주포가 되면은 강력한 상승을 이끌어낼 수 있는 돈의 파워가 있다는 점. 일 차적인 매집이 끝났고, 자, 주요 저항선을 돌파해 놓은 상태라는 걸 인지해 두고 계셔야 합니다. 차트는 언제든지 변할 수 있지만 현재의 시점은 이러한 긴 시간 동안에 강력한 수급을 뚫어 올렸다는 것은 의미가 있습니다. 자, 거래량을 동반하고 지금 가격을 조정하고 있는 상황. 자, 따라서 타점을 잡을 수 있는 시기가 오고 있다. 왜냐? 기준이 섰다. 기준. 예? 기준이 섰지 않겠습니까? 내가 만수가 얘기할 수 있는 기준. 자, 돌파. 돌파한 시점 이후에 밟아줄 때가 강력한 매집 매수 타점이라고. 자, 왜냐? 그 이후에 버틸 수 있는 구간들이 이렇게 단단하게 이제는 우리를 지켜준다. 자, 그래서 저점 확보가 그렇게 중요하다는 점 지난 영상과 오늘에서도 딱딱 집어드린 거예요. 맨날 얘는 쌍바닥을 만들어 얘네들은. 자, 그 다음에 우리는 상승폭을 봐야 돼. 상승. 자, 지금은 손실 그리고 시간 이런 걸 두려워할 때가 아니라는 부분.
현재 중요 기점이었던 이 부분을 상승을 뚫어냈을 경우의 폭을 생각을 해보시면, 자, 현재 가장 비슷한 차트만 보더라도 대한전선에서도 자, 이런 밟아주는 모습이 나왔죠. 자, 이런 게 필요해요. 밟아주는 모습, 이거는 확인이죠. 신호를 알린다. 자, 그래서 기준이 그만큼 중요하다는 부분을 계속 짚어드리는 거고, 오늘의 하락에 두려워하실 필요 없다. 왜냐? 주말에 분석해드렸던 내용이 공부방에 올려드렸습니다. 자, 만수가 운영하는 공부방 이만 사천 명이 넘어가신 분이 계시는데, 주말에 한국 기업 투자 발표 현황 정리가 있었죠. 자, 현대차를 비롯해서 자, 삼성, 엘지, 에스케이. 자, 오늘은 셀트리온이 중요하니까 자, 다른 기업 내용은 잠깐 접어두고 셀트리온의 부분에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러한 내용들 공부방에 올려드린 것들 자, 확인하셔야 됩니다. 가장 중요한 부분이에요. 자, 거기다 만수가 영상으로 요약해 드리죠. 원 플러스 원. 자, 관세 협상 이후에 한국 주요 기업의 자, 어떤 투자 계획을 갖고 있을지 총수들이 모여서 얘기가 있었는데, 자, 총 팔백조 원 규모의 엄청난 투자 금액이 들어오고 있다. 자, 셀트리온도 당당하게 한몫 차지했죠. 자, 귀엽습니다. 자, 다른 기업들이 워낙에 빵빵하고 크게 하기 때문에 그러한 점, 자, 이 정도는 어느 정도 자, 인지를 하셔야 되고, 이러한 규모가 중요한 게 아니죠. 자, 이들과 당당히 어깨를 나란히 하면서 투자를 하겠다. 자, 이게 계속되고 있다는 점이에요. 자, 최근에 어제 말씀드렸던 내용은 사조 원 규모의 시설 투자가 이루어지겠다. 송도 오창 예산의 국내 투자를 사억, 사조 원을 진행을 하고 미리 미국 생산공장 일라이릴리 찍어낼 수 있는 구조를 만들어냈죠. 자, 리스크 감소, 자, 관세 협박이라든지 이러한 부분에서 조금 자유로워지면서 리스크를 줄였다는 점과 신약 개발에도 큰 투자를 단행한다는 것은 자, 제조만의 일이 아니라 신약을 찍어내겠다는 셀트리온의 의지죠. 기존의 멀티플을 두 배, 세 배 올릴 수 있는 부분이란 거, 자, 기억해 두고 계셔야 하고, 회사가 돈이 없으면 이런 걸 단행하겠습니까? 자, 충분히 쌓여져 있는 매출과 실적을 바탕으로 새로운 영역으로 나아가려고 해. 근데 차트가 가격이 눌려 있다는 것은 어마어마한 상승을 위한 도약 기간이란 거 여러분들 기억하셔야 되고, 시간과 이기려면 적정한 전략이 필요하다. 자, 그러한 것을 만수가 찝어드리고 있지 않겠습니까? 자, 이러한 단단한 부분이 있기 때문에 삼 퍼센트, 오 퍼센트, 이 퍼센트 뭐 떨어져도 thank you하고 받고 매수 타점이 오고 있다고 지금 말씀드리지 않겠습니까? 자, 여기서 중요한 게 알앤디 투자 가속화. 자, 가속화가 뭐겠습니까? 기존에 잡혀있던 일정에서 더 뛰어오르는 가속화를 시켜내겠다. 자, 이제 우리 참지 않아. 너무 눌려 있어서 우리 주주분들 긴 시간 동안 고난을 보상으로 안겨드려 드리겠다는 의지도 반영돼 있는 부분입니다. 왜냐? 자사주 매입을 괜히 했겠습니까? 자기네들도 아는 거예요. 아, 지독하게 저평가다. Thank you. 나라도 사야겠다. 가격을 저하했던 요인들은 많죠. 하지만 그런 부정적인 것보다는 긍정적인 측면에 집중을 해야 된다는 점 만수가 짚어드립니다. 자, 간단히 요약을 해드리긴 했지만 일 차적으로 빠르게 공부방에 짚어드렸고, 타점이 충분히 다른 차트와 비교했을 때도 나온 점이다. 자, 그래서 현재는 좋은 지점이 될 수 있다는 것을 자, 확인시켜 드렸고, 왜냐? 큰 상승이 있을 수 있지 않겠습니까? 백 퍼센트는 아니더라도 충분히 갈 수 있는 회사고 모멘텀이 있고 좋은 차트상 지점이라고. 이천이십사 년에 처음 만수가 셀트리온 관련된 신약 자료를 올려드렸죠. 항체 약물 접합체인 자, 이러한 에이디씨 파이프라인을 공개한다고. 자, 이게 무엇이냐? 가장 중요한 게 플랫폼화 시킬 수 있는 점이죠. 자, 거기에 대한 라인업들을 차곡차곡 쌓아져 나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만수가 그냥 셀트리온 막 얘기하는 게 아니라 자, 요러한 것들을 추격하고 있어요. 저거는 제가 나중에 또 다음 영상에서 잡아드릴 예정이니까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 셀트리온에 관심 있거나 돈을 벌어가실 분들은 눌러주셔야 한다는 점 잊으시면 안 됩니다. 한 영상에 다 담을 수가 없어. 너무 내용이 많아서. 자, 그것과 함께 공부방에 짚어드렸던 내용, 바이오가 얼마 전까지만 해도 많이 눌렸었죠. 그 중에서도 바이오 대장주 셀트리온이 가장 부진하지 않았겠습니까? 자, 하지만 현재 바이오 강세가 이어지고 있는 시점에 셀트리온의 몰빵을 때리셨다면 포트폴리오 구성하는데 문제가 있으셨을 겁니다. 자, 이게 작년에 짚어드렸던 내용이에요. 자, 육 개월 동안 손가락 빨아야죠. 왜냐? 계속 횡보를 했기 때문에. 자, 그래서 공부방에서 알테오젠, 리가켐, 다른 종목들도 같이 잡아두셨다면 바이오 상승장에서 소외되는 일이 없다는 점들 짚어드렸어요. 자, 그 이후에 알테오젠, 리가켐 바이오 어제까지 신고가를 찍어 주었죠. 자, 그래서 셀트리온 주주분들이 굉장히 힘드셨을 거예요. 하지만 이제 아, 나 이제 질렸어. 딴 데를 가야겠다. 자, 이러면 또 잃는 거예요. 내가 팔고 나면은 오른다고. 자, 그래서 짚어드린 거 아니겠습니까? 작년에는 셀트리온 줬다고 거기다 몰빵을 다 때리시면 안 된다고 하시, 하시면, 함, 어, 죄송합니다. 하면서 말씀드렸던 게 알테오젠이었죠. 구월 구일부터 계속 구월 분이 뿐이겠습니까? 자, 오만 원부터 현재 오십만 원까지 계속 끌고 올 수 있었던 이유는 기업에 대한 분석이 이루어졌고 충분히 백만 원까지도 갈 수 있다는 근거를 말씀드리고, 그 안에 무조건 오른다는 게 아니죠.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는 주식 판때기에서 말씀드린 겁니다. 자, 그래서 현재가 사십칠만 원 팔천 원 선에서도 인생을 걸어라! 혼을 담아라! 좋은 종목에 투자를 하는 기본 원칙을 지켜라라고 말씀을 드렸죠. 리가켐 바이오 동안 유월 십이일 일일이죠. 변곡 맥점이 포착이 됐다. 자, 그래서 우리 공부방 가족 추천주로 리가켐을 드릴 수가 있었던 겁니다. 정확히 변곡 맥점이었고, 마찬가지로 셀트리온과 동일하게 이전 의미 있는 저항을 뚫어내고 지지를 받았죠. 자, 이러한 패턴의 연속이 일어나고 있다는 점을 짚어드린 겁니다. 과거에는 알테오젠, 에이비엘바이오, 리가켐바이오가 됐었지만 이젠 셀트리온의 시간이 온다. 자, 그 점을 말씀드리는 점 잊지 마시고 공부방 들어오셔서 포트폴리오 구성하는데 도움을 받아보시라 말씀드리는 겁니다. 자, 그래서 만수가 운영하는 공부방 입장 방법은 공일공 팔삼사육 이일삼팔로 팔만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고, 자, 바이오의 상승 이유는 이미 점쳐 있었습니다. 올려드렸던 공부 자료들, 자, 확인해 보셔도 과도한 하락이었다. 큰 폭 하락. 자, 그렇기 때문에 단기간 내 회복을 전망하고, 그러한 것들이 에프디에이 승인과 기술협력, 계약 무더기로 터지면서 현재 과도한 조정을 끝내고 단기간 내에 올라갈 수 있다는 전망을 시월 십칠일 날 전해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그런 많은 종목들, 바이오들 싹쓸이 했고, 이제는 셀트리온의 시간이 오고 있다는 걸 만수가 짚어드리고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잊지 마시고 늦지 마시고 해당 번호로 팔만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되는데, 자, 문자 보내셨다고 뭐 이렇게 이상하게 연락드리고 뭐 해라 저 해라 하지 않습니다. 자, 절대 먼저 여러분들 귀찮게 해드리지 않으니 요런 부분 인지하고 계시고요. 자, 이건 모두 백 퍼센트로 운영되니까 자, 부담 없이 이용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문자 주시면 자, 비밀 링크 가니까 그거 클릭해서 바로 입장하시면 되겠고, 이제 셀트리온의 시간이 도래하고 있는 점, 자, 주식부자 만수르와 함께 수익 열매 가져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번 컨텐츠는 디에스경제 전문가 만수의 수익 내는 방법을 바로 공개해 드릴 거고, 만수하면 뭡니까? 패턴 마스터의 타점 잡는 요령들 여러분들한테 짚어드리고, 영상 끝까지 시청하면 여러분들 모두 부자의 상징 만수르 될 수 있습니다. 자, 첫째로 만수가 운영하는 슈퍼개미로 가는 주식투자 무료 강의방에 들어오셔서 아침에 뉴스들을 쭉 훑어봅니다. 자, 뭐라고 했을까요? 이 대통령 에이아이 강국 도입을 위해서 십 조를 투입, 생계급여 이백만 원 이상 지원, 로봇 자동차 등 주요 산업 분야에 오 년간 육조 원 투입. 자, 이러한 기사 뉴스들 모아서 보시면서 현 시황 흐름을 파악하는 겁니다. 현 기사들이 말하는 게 무엇이겠습니까? 돈을 푼다는 거죠. 자, 돈이 풀리면 당연히 가치는 떨어지고 자산 가치는 올라가는 거 여러분도 알고 계시겠죠? 인플레이션은 증가하기 때문에. 자, 그래서 이러한 현 시대 상황을 읽고 투자하기 좋은 시점이다. 자, 그러한 부분을 판단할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공부방에 짚어드린 시황 흐름을 확인해 봅니다. 자, 구월 삼십일에도 짚어드렸죠. 미리 준비하셔야 된다는 점. 자, 삼 분기는 실적 데이터가 높은 산업, 기업 위주로 먼저 포트폴리오를 구성하시고 컨센서스가 높은 반도체, 유리기판 기업들 위주로 채우셔야 된다. 그래서 말씀드렸던 티엘비, 심텍, 뭐 이러한 반도체 직군과 유리기판, 필옵틱스, 켐트로닉스, 하이닉스, 자, 이러한 에이치비엠과 유리기판 쪽에 주목을 해야 된다는 점, 이러한 흐름들을 읽고 포트폴리오 구성에 힘을 씁니다. 자, 기준이 섰죠. 자, 그 이후에 나오는 추천 종목들 다시 확인해서 필옵틱스, 켐트로닉스, 에스케이씨, 제이엔티씨, 자, 이러한 부분들의 포트폴리오를 좋은 타점을 잡아 나가야겠죠. 자, 따라서 시월 이십삼일 날 말씀드렸던 켐트로닉스 또한 삼만 삼천 원 현재 조정을 받고 있긴 하지만 시월 이십삼일 이후로 최고가 사만 오천사백 원까지 오십 퍼센트 정도의 수익이 났습니다. 하지만 반드시 다시 올라갈 수 있는 점, 켐트로닉스. 자, 시황을 말씀드렸던 것처럼 공부방에 다시 잡아드린 탄탄한 실적주들을 잡아라. 자, 이러한 기업들 내용들 공부방에서 확인된 이후로 추가적으로 기사 내용까지 확인해 보시면 삼성과 에스케이 영업이익은 십조를 찍는다. 자, 미리 짚어드렸죠. 시월에도 기사만 보시더라도 목표가가 오십만 원. 자, 시월 십일입니다. 메모리 업사이클 강하다. 구월에도 공부방에서 반도체 섹터의 토픽은 에스케이 하이닉스다. 자, 따라서 이런 시황에 앞서 미리 구월부터 시월까지 주구장창 에스케이 하이닉스 추천을 드렸던 겁니다. 자, 이러한 두 번의 완벽한 맥전 타점은 확인하시면서 차트에도 짚어드렸습니다. 자, 구월 삼일 자, 이십육만 삼천 원 지점에서 현재가 최고 육십삼만 원까지 큰 수익을 가져가실 수 있었죠. 따라서 무료 공부방을 통해서 충분히 포트폴리오를 구성해서 미리 준비하신다면 이전 시월 달에 큰 수익들을 가져가시면서 이러한 인증글들 올려주실 수 있을 겁니다. 자, 다음 주인공이 되실 분들, 자, 그래서 우리 공부방에 미리 들어와 계셔야겠죠. 자, 아직 입장하지 못하신 분들을 위해서 만수가 방법 알려드리면 공일공 팔삼사육 이일삼팔로 문자 팔 번만 찍어서 만수한테 보내주시면 되고요. 공부방은 무료로 운영됩니다. 무료로 운영되기 때문에 여러분들 편하게 들어오시면 될 것 같고요. 문자 주시면 가입하실 수 있는 비밀 링크 보내드립니다. 자, 요거 타고 들어오시면 오 초, 오 초 만에 입장이 가능하시고요. 실시간 종목 무료로 계속 추천드리고 여러분들 귀찮게 절대 먼저 연락드리지 않는 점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조금 더 살펴보면 삼 분기는 실적이라고 말씀드렸던 것처럼 전력기기가 좋은 실적들이 나왔죠. 자, 그 이후에 차트를 확인합니다. 에이치디 현대 일렉트릭, 자, 해당 패턴을, 자, 이러한 자세한 점은 만수 영상에서도 확인이 가능하고 공부방에도 짚어드리는 내용인데, 자, 첫 번째로 빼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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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파동을 그려준 이후에 완벽한 삼각 수렴이 완성되는 시점에 드실 수 있게 타점을 잡아드리는데 그 이후에 어떻게 됐습니까? 어마무시한 상승이 일어났죠. 자, 이러한 부분을 확인해 보시고 아직 출발이 늦었던 엘에스 일렉트릭 또한 아, 같은 패턴이 만들어지고 있구나. 빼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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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른 영역으로 넘어가기 위해서 새로운 가격대를 형성하는 지점이다. 자, 그래서 이 지점은 강력한 매수 타점이 될 수 있다는 점 짚어드릴 수 있습니다. 자, 시월 이십삼일이었죠. 무료로 추천드렸고 삼십이만 오천 원에 정확한 상승 지점에서 말씀을 드렸죠. 자, 그 당시에 공부방에서도 실적을 말씀드리면서 컨센서스에 약간 하회하는 모습에 개미들 털려나가겠구나, 우리 구독자분들 소중한 한 주라도 더 지켜야겠구나 해서 짚어드렸습니다. 자, 분봉 급락이 떡락이 나오면서 시월 이십이일 날 자, 털고 올라가겠구나 해서 이십삼일 날 다시 정확한 지점에서 추천을 드리면서 차트 그리고 멘트까지 하락한 매물을 소화하고 패턴이 완성됐다. 자, 이거는 현대일렉트릭, 효성중공업, 자, 이러한 삼각 수렴을 돌파할 때 큰 상승이 나오는 패턴, 폭등이 임박했다. 털리지 마시라고 영상에서 그리고 공부방에서 짚어드렸죠. 따라서 그 이후에 단 한 번의 손실을 본 적이 없는 완벽한 타점에서 여러분들이 수익을 가져가실 수 있었습니다. 자, 그래서 영상이 만수가 찍어드린 게 좀 늦을 수 있어요. 실시간 대응이 안 되기 때문에 아까 같이 타점 잡아드리고 추천드려 시황을 공부방에서 잡아나가야 된다는 점 말씀을 드리고요. 입장하실 수 있는 방법 다시 말씀드리면 공일공 팔삼사육 이일삼팔로 문자 팔만 적어서 저 만수한테 보내주시면 오 초 안에 입장하실 수 있습니다. 자, 절대 먼저 연락드리지 않고 만수 바빠요. 자, 무료기 때문에 여러분들 편하게 이용해 보시고, 자, 이 방법도 조금 귀찮다 하시는 분들은 영상 더보기란이나 고정 댓글 가시면 해당 링크가 있어요. 자, 요거 클릭하시면 자, 팔 번이 적히고요. 자동으로 전송 버튼만 누르시면 보내실 수 있게 세팅이 되니까 자, 요러한 간단한 방법도 이용해 보시고요. 자, 여러분들의 든든한 투자지원군 만수입니다. 자, 마지막으로 여러분들의 사랑 구걸 한번 하겠습니다. 제가 바라는 건 단 하나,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고요. 자, 댓글로 가즈아 영차, 자, 요런 거 남겨주시면 만수 힘내서 다음 영상에서 더욱더 여러분들 도움이 될 수 있는 영상들 가져오겠습니다. 끝까지 시청 감사합니다.